예수님을 만난 후부터 예수님의 그 생명의 복음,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 그의 삶을 전력 투구했던 복음의 사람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를 기록하면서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좀 설명을 한 후에 다시 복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고린도 교회가 수많은 문제를 안고 있어도 교회가 교회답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도답게 설 수 있는 그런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복음이 우리를 넉넉히 일으킵니다. 고린도 교회 여러 문제들, 분파 문제, 음행 문제, 우상제물 문제 이런 것들을 쫙 설명하고 바울 사도는 다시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보다는 사랑이라는 말이 사람들의 마음을 더 움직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대단한 사랑의 행위를 한다고 해도 복음을 놓쳐버리면 사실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이런 것인데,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기독교인들마저도 복음의 본질을 놓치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오늘 특별히 고난주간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바울 사도가 왜 다시 복음에 집중하는지, 왜 다시 고린도 교회에게 복음을 언급하는지 살피면서 정말 복음을 단단히 붙들고 복음 가운데 선 사람들로 우리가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복음은 전함으로 받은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은 전함으로 받은 것이다. 우리 본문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여기 바울 사도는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먼저 복음은 전한 것이고 그리고 복음은 받은 것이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3절 말씀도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바울 사도는 내가 받은 것, 내가 전하는 것, 이런 표현을 쓰죠. 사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1장 11절 12절에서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복음은 자기가 만든 것이 아니다. 그 누구에게 배운 복음은 아니다. 사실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받은 말씀이다. 이런 표현을 하죠. 그런데 1세기 공동체 초대교회로부터 그 받은 구원의 복음을 다시 다음 세대에게 전파하는, 넘겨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전파돼야 된다, 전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마치 계주 선수가 앞에 주자로부터 바통을 받아가지고 달리다가 다음 주자에게 바통을 넘겨주는 것처럼 이 같은 표현의 단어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복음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의 특성입니다. 이 땅에 구원받아야 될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사실 우리 사람들을 사용하지 않으시고요, 놀라운 기적을 막 일으켜서 순식간에 믿고 구원받도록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의 복음을, 이 복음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를 받은 것을 전하도록 이렇게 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자리에 들어선 우리들은 사실 앞선 주자들, 우리의 신앙의 선진들에 의해서 복음을 전해받은 겁니다. 앞선 주자들에게 전해받았어요. 사실 우리보다 조금 앞선 세대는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일제강점기와 6.25 민족전쟁이라는 너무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십자가 복음을 붙들고 있다가 그 복음을 우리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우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아무리 불신자들이 당신이나 잘 믿으라고 해도 기독교의 문제점은 자꾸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믿는 것을 강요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받은 복음을 전해 주어야만 합니다. 복음의 특징이에요. 우리의 복음의 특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생명의 자리에는 우리가 분명히 복음을 가진 사람들, 복음을 전해받은 사람들이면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대에서 이 복음이 중단되지 않도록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 세대 교육도 정말 힘쓰고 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생명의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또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고난주간 한 주간을 보내면서 특별히 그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을 붙들고 복음을 우리에게까지 전달해 준 그 선진들의 그 수고와 애씀으로 받은 이 생명의 복음을 우리도 우리 대에서 끊어지지 않고 좀 더 많은 사람에게 또 다음 세대에게 잘 전하는, 그래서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이런 복음의 일꾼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볼 것은 복음 가운데 서는 삶이라는 겁니다. 복음 가운데 서는 삶이라. 본문 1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바울 사도가 복음을 설명하면서 그 가운데 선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 가운데 선 것. 이 표현은 복음의 신앙 위에 서 있는 것을 말합니다. 복음의 신앙 위에 서 있다. 복음이라는 기초, 복음이라는 근거 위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영적인 자세 그리고 모든 삶의 행동이 결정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왜 이렇게 분파 문제, 수많은 문제들이 있느냐? 복음의 기초 위에 서 있지 않아서. 복음의 기초 위에 삶이 세워질 때, 모든 삶이 복음의 기초 위에 세워질 때 정말 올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복음을 놓친 채 단순히 사랑의 삶, 진실한 삶, 근면한 삶, 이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기초로 해서 사랑도 진실함도 근면함도 있어야 된다. 복음 위에 있어야 된다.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복음을 놓친 사랑, 복음을 놓친 성실함, 복음을 놓친 채 구제, 이거 다 의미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복음을 놓치면 안 된다. 언제나 교회는 복음 중심이어야 된다. 교회가 이것을 놓쳐버리면요, 엉뚱한 길로만 가는 거예요. 얼마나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복음을 놓쳐버리면, 십자가 복음을 놓쳐버리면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성도들 가운데도요, 아주 많은 사랑을 베푼 사람이면 그 사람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든 안 받았든 천국에 갔겠지, 이런 엉뚱한 말을 해요. 사랑 많이 했으니까. 의를 위해 싸우다 죽었으면 천국에 갔을 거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 가운데 선 삶이어야 된다. 복음을 기초로 해서 올바른 영적인 삶이 있어야 되고, 복음을 기초로 해서 모든 삶이 올바른 삶의 행동이 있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고난주간에 다시 한번 우리들을 돌아보면서 나는 정말 십자가 복음 위에 단단히 서 있는가, 이것을 돌아봐야 됩니다. 복음을 받았는데 복음을 완전히 제껴놓고 복음을 기초로 한 삶이 없다면 정말 심각한 일이라는 겁니다. 또 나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니까 삶은 어떠해도 된다는 엉뚱한 논리를 펴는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복음의 기초 위에, 복음 위에 서지 않았으면 나는 복음으로 구원받았고 내 삶은 아무렇게나 해도 구원받을 수 있던 이런 엉뚱한 말을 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자체가 그렇죠. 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복음을 이미 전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 잘못된 점을 시정해주고 권면하고 있느냐? 고린도 교회가 복음을 받았지만 복음 위에 서지 않았기 때문에 삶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주간 한 주간 지내면서 정말 올바른 십자가 복음, 생명의 복음을 받았다면 그 복음의 기초 위에 올바른 영적인 자세와 모든 삶의 행동, 삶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자들이 되도록, 정말 고난주간을 올바로 맞이하는 이런 성도들이 되도록 기도하며 달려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성경대로라는 겁니다. 성경대로. 우리 3절과 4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봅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이 죽으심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설명하면서 바울은 성경대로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대로. 이 복음은 바울 사도가 생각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신 대속의 죽음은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신 것도 성경대로입니다. 성경대로. 무슨 말입니까? 복음은 어떤 인간의 상상적인 산물도 아니고 단순한 논리나 가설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성경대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기독교는 추상적인 진리를 믿는 이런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성립 자체가 역사적인 사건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과 부활 사건을 바로 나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행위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구원의 자리에 들어설 수가 없는 겁니다. 요즘 자유주의 신학사상을 가진 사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역사적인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고 기독교 신앙이 성립될 수 있는 것처럼 주장하는 이런 사람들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도. 오늘 본문은 그런 모든 사상을 철저히 배격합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역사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성경대로 역사적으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바울은 오직 성경대로 전한다고 합니다. 그것이 올바른 설교이고 사역자의 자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전하고 성경대로 살아야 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이제 고난주간 한 주간 지내면서 성경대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나를 위해 다시 사신 것을 믿으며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전하고 성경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